네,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교단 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총회가 102회 총회니까 우리 교단도 아주 오래된 교단입니다. 1907년에 첫 노회를 세운 걸 기준으로 하면 우리 교단 역사가 벌써 110년이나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교단은 좀 보수적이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장점이 있는가 하면 좀 진취적이고 활동적인 모습을 보는 건 좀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올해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하고는 있습니다만 뭔가 의미 있는 결실은 아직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총회가 열리기 전에 각종 보고서를 먼저 발표합니다. 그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 교단의 교인 수가 지난 1년 동안 약 6만 명이 감소했습니다. 특히 30세 이하 신자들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학교 학생 수가 해마다 급감하고 있는 게 우리 교단의 큰 문제이고 우리 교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저출산 고령화 현상과 맞물려서 우리 교단의 교세가 계속 감소하고 있고 2011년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계속 내리막 추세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열리는 총회인 만큼 좀 분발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텐데 실망스러운 모습도 눈에 띕니다. 해마다 총회에는 이제 각 노회에서 파송한 대표 1,500명이 모입니다. 그런데 그 1,500명 중에 여성 대표는 17명에 불과합니다. 사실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훨씬 더 교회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노회에서 한 명씩이라도 대표를 파송해달라 이런 제안도 많이 하고 여성 대표를 각 노회별로 많이 좀 보내자 이런 운동도 하는데 오히려 작년보다 수가 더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이 많은 남자 중심 총회이다 보니까 이번 총회에서도 뭘 하자는 결의보다는 하지 말자 이런 결의가 더 눈에 띕니다. 이번 총회에서 요가와 마술을 금지하자 이런 결의까지 했습니다.
한편으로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너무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쓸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타종교인이나 동성애자를 이렇게 정죄하는 것에만 몰두하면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더러운 사람으로 여겨진 세리들, 창녀, 나병 환자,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아주 거침없이 다가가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시고 그들과 함께 주무시기도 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는 교단이 이렇게 금지하고 정죄하는 일, 이런 것에만 자꾸 몰두하면 교회가 자꾸 세상으로부터 멀어지고 격리되고 그러다가 그냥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방어하는 역할을 하기보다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이 사람 저 사람 가리지 않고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뜨겁게 복음을 전한 이 초기 교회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새벽 기도의 시간에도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는 신약 성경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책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전서에는 초기 교회의 모습이 가장 잘 담겨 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들 세대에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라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 덕분에 세상 것에 대한 미련이 없었습니다. 재물 전혀 아끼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동료 그리스도인들 돌보는 일에 재산을 사용하고 재산을 공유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뭔가 자기가 뭘 더 쌓으려고 하거나 뭘 보존하려고 하거나 하지 않고 정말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뜨겁게 복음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도 잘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을 비롯한 이 복음 전도자들의 그 복음 전하는 자세, 그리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그 자세가 잘 나타납니다. 먼저 8절부터 12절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자세에 대해서 말합니다. 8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여기서 우리는 바울을 비롯한 복음 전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바울과 실라 그리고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자세로 전했는지를 오늘 본문이 잘 말해줍니다. 전도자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사랑해서 목숨을 내어줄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내어줄 정도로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런 사랑으로 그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유대인이 아닌 사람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속된 말로 개처럼 여겼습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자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던 이 바울은 이방인에게는 인사도 하지 않고 이방인과는 함께 식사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면 자기 자신이 더러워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는 사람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이방인들에게 서슴없이 나아가고 이방인들을 자기 자신처럼 여기고 목숨을 내어줄 정도로 사랑했습니다. 9절에도 전도자들의 사랑이 나옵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당시 복음 전도자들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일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돈으로 선교 비용을 조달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요청하거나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건 역시 사랑 때문입니다. 11절에도 그런 사랑스러운 모습이 나옵니다. 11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전도자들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자기 자녀를 대하는 것처럼 대했다고 말합니다. 전도자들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얼마나 친밀하게 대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전도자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자기 가족으로 여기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 교회 복음 전도자들의 마음에 이렇게 정말 사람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뜨거운 사랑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복음에 순종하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그 지중해 주변 세계에 수십 년 만에 복음이 전파되는데요. 정말 이런 전도자들의 뜨거운 열정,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13절 이하에서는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자세로 복음을 받아들였는지 말하는데요. 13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바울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바울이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냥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그렇게 권위 있게 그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그들이 받아들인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서 역사한 것입니다. 활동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그 말씀 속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 말씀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듣지 않고 마음 깊이 받아들임으로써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이 전도자들이 전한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살았던 것입니다. 14절을 보면 그들이 고난까지 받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복음을 받아들인 데살로니가 사람들 중에 야손과 또 몇몇 사람이 박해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인 결과 박해를 받게 되었지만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전혀 실망하지 않고 예수님 믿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한 그 말씀이 자신들 안에서 활동할 때 그대로 순종하고 그 결과 박해도 받았지만 변함없이 복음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역시 복음 전도자가 되어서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나 이렇게 초기교회 사람들은 정말 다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고난받는 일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가 흥왕하고 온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우리 한국 장로교회가 110년이라는 역사를 거치면서 우리 한국에서는 가장 큰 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에 속한 저명인사, 부지기수입니다. 국회의원 수없이 많고 장로교인인 대통령을 2명이나 배출했습니다. 그만큼 사회적인 영향력이 큽니다. 정치인들이 교회 눈치를 참 많이 봅니다. 그리고 그만큼 교회의 재산도 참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기도하지 않아도 그냥 가지고 있는 재산과 권력을 동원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열정은 그에 비례해서 점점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점점 쇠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부자가 되고 교회가 권력자가 되는 것은 쇠퇴하는 지름길입니다. 뜨거운 사랑을 품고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16세기 교회개혁 시대에 가장 열정적인 개혁가를 뽑으라면 기욤 파렐이라는 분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파렐은 이제 스위스에서 활동하신 분인데요. 스위스에서 불어를 사용하는 도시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이분은 특히 제네바에서 교회개혁을 처음 시작했고 이분이 바로 그 위대한 개혁자 칼빈을 발굴해서 칼빈으로 하여금 제네바 교회를 개혁하도록 한 분입니다. 이 칼빈이나 파렐이나 이분들은 다 프랑스에서 태어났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아주 일찌감치 그 타락한 교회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개혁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사람들을 일컬어서 흔히 위그노라고 부릅니다. 루터가 독일에서 개혁을 시작하기 이전에 이미 프랑스에서는 이런 위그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프랑스 왕이나 교황청이 그 일을 좋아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위그노들이 참 박해를 참 많이 받았는데요. 박해를 받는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프랑스를 떠나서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고, 그 중에서도 이 스위스에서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지역에 많이 이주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기욤 파렐이라는 분입니다. 기욤 파렐은 특히 이제 제네바에서 오랫동안 활동했는데요. 이분이 성격이 하도 불같고 하도 열정적이어서 늘 가만히 있지 못하고 어디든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많이 썼다고 합니다. 1534년부터 이 파렐이 이 제네바에서 개혁을 시작하는데요. 프랑스에서 이렇게 망명해온 개혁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이제 개혁을 시작하는데, 그로부터 2년 뒤인 1536년에 우연히 제네바에 온 칼빈 청년을 만납니다. 이때 파렐 나이는 40대 중반이고 칼빈은 20대 중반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칼빈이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써서 꽤 유명한 상태였습니다. 파렐도 그 칼빈이 쓴 기독교 강요를 이제 이미 읽었고, 나이에 관계없이 이런 책을 쓴 칼빈이야말로 교회 개혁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이 칼빈을 제네바에 붙들어 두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칼빈은 제네바에 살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스트라스부르크로 가는 길에 잠깐 들렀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제네바에서 남아서 함께 교회를 개혁하자는 이 파렐의 제안을 칼빈이 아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런데 이 파렐이 포기하지 않고 칼빈을 설득하는데, 칼빈이 그래도 거부하니까 이 파렐이 하나님께서 칼빈에게 큰 벌을 줄 것이다 라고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칼빈이 도무지 거절할 수 없도록 아주 불같은 열정으로 제네바의 칼빈을 이제 붙들어 두려고 파렐이 노력했고, 결국은 이제 칼빈이 져서 제네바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렐은 칼빈의 아버지 뻘입니다. 아버지 20살이나 더 많은 사람이지만 칼빈을 스승으로 여기고 칼빈의 말에 열정적으로 순종하면서 칼빈의 개혁을 주도하도록 도왔습니다. 한 역사학자는 이 파렐이 칼빈을 대하면서 보여준 그 겸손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것이다 라고 평가도 했습니다.
파렐은 당시 교회를 개혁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떠돌았고 또 자기 자신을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열정적인 헌신 덕분에 이 젊은 개혁자 칼빈이 교회 개혁가로서 처음 일하기 시작했고, 칼빈을 통해서 스위스와 영국과 스코틀랜드, 독일, 네덜란드, 그 당시 서유럽 각지에 개혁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파렐이 남긴 신앙개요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열렬한 말입니다. 기도할 때 말하기 위해 입은 실제로 요구되지 않고 오직 마음만 요구됩니다. 이게 이제 기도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뜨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이런 뜻인데요. 이런 뜨거움이라는 게 이제 파렐의 삶을 요약하는 것입니다. 파렐은 평생 그렇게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살았고, 그가 가는 곳마다 이런 뜨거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파렐뿐만 아니라 정말 목숨 걸고 이렇게 헌신한 열정적인 이런 개혁가들을 통해서 16세기 서유럽의 교회가 새로워졌듯이 오늘 침체한 한국교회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은 바로 이 뜨거움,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사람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들에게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 그게 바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는 길입니다. 우리 교단 총회가 이제 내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총회할 때 가장 골치 아픈 일이 뭐냐면 사람들이 자리를 안 지키는 것입니다. 총회 순서 중에 가장 뜨거운 순서는 임원선거 순서입니다. 총회장, 부총회장 뽑는 일에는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참여합니다. 근데 그 순서가 끝나고 나면 자리가 텅텅 비기 시작합니다. 첫날 임원선거하고 나면 첫날 저녁부터 사람들이 놀러가고 아예 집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마지막 날 목요일쯤 되면 아예 자리가 텅텅 비어서 절반 이상이 자리를 비우면 원래 회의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데요. 회의를 진행하지 못하는 일도 실제로 생깁니다. 그러니까 돈이나 어떤 자리가 걸려 있으면 이렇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런 게 없으면 마음이 식어버리는 것. 이게 우리 교단의 현실, 교회의 현실, 또 우리의 현실은 아닌가 참 반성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자세 때문에 우리 교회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을 비롯한 전도자들의 열정, 또 그 복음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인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열정, 또 16세기 교회를 새롭게 한 개혁자들의 열정, 이 열정은 사실은 사람에게서 온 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받고 경험한 것에서 온 열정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정말 무한하고 큰 은혜임을 우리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그 깨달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함으로써 우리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는 일에 우리들이 함께 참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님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주님의 은총을 매 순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이 항상 뜨겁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세상을 살리는 복음에 대한 확신을 견고하게 함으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뜨겁게 사랑하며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돈과 명예와 쾌락이 주는 유혹에 빠져 우리의 마음이 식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들이 열정을 회복함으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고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 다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